우리 그렇게 밝히는 사람들 맞잖아요. 맞잖아 솔직히. 고프잖아. 지금 고파서 이 영상 틀었잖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새롭게 돌아온 메모장 컨텐츠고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사람들이 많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내가 궁금한 건 진짜 절대 아니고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장소에 대해서 우리 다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연령층이 내가 볼 때는 어디냐면 직장인 분들이야. 왜냐면 우리가 사실 고등학교, 중학교, 대학교 이때쯤엔 이성을 만날 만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 이제 나이 먹어보면 알지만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진짜 이성을 만날 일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같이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 토익 학원? 토익 학원 있습니다. 토익은 사실 누구나 따두면 좋은 거잖아요. 직장인도 그렇고 어떤 일을 해도 토익 점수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면 도움될 일이 많기는 해. 그래서 토익 학원 다니는 거 좋긴 하다. 토익 학원 다녀보신 분 계세요? 분위기 어때? 물론 여러분들 이성을 만나려고 토익 학원 가라고 하는 거 아닌 거 알잖아요. 우리 그렇게 밝히는 사람들 맞잖아요. 맞잖아 솔직히. 고프잖아. 지금 고파서 이 영상 틀었잖아. 아무튼 토익 학원 다니면 분위기가 어때? 대화를 나눌 만한 시간이 있나? 진짜 공부만 해? 아 그래? 회화학원이 좀 더 좋네. 외국어 회화학원. 자연스럽게 서로서로 도움 주면서 얘기해볼 수도 있는 거잖아. 저희 시간 될 때 같이 영어로 대화해보는 시간 갖는 거 어때요? 좀 더 활발할 수밖에 없네. 어쨌든 말을 하는 분위기니까. 토익 학원보다는 회화학원이 조금 더 우리가 대화할 만한 시간들이 있을 것 같다. 영어로 얘기하는 거임? 명분이 그건 거지. 실제로 만나서 영어로 얘기하는 시간이 1분도 없어. 저희 그럼 만나서 회화 관련해가지고 서로 뭐 전화하거나 영어로 이렇게 얘기해보는 거 어때요? 하고 만나가지고 그냥 한국어로만 열심히 대화하는 거지. 여러분들 어쨌든 의도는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학원을 이성을 만나려고 가는 건 아니고 배우려고 가는 거야. 그 마음가짐이 중요해. 가가지고 공부 안 하고 이렇게 막 스카우터 돌리면서 저 사람 마음에 든다. 저 사람이 좀 더 마음에 든다. 이러고 있지 말고 마인드 자체는 내가 여길 배우러 간다. 배우러 가는데 저분도 좀 공부해보고 싶은데 이 정도인 거지. 아, 헬스장? 헬스장 너무 좋다. 헬스장 좋아요. 근데 헬스장은 어쨌든 누구나 가면 좋은 거잖아. 우리 토익 학원이나 회화학원처럼 누구나 배워두면 좋은 거야. 운동하면 너무 좋은 거야. 꼭 PT를 받지 않더라도 가면 되게 건강한 곳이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헬스를 좋아하는데 헬스하는 사람을 만나게 됐다. 그러면 진짜 건강하게 연애할 수 있어요. 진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연애할 수 있어. 근데 이제 헬스장에서는 말 걸기가 그렇게 쉽진 않지. 근데 또 은근히 또 쉽기는 한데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접근이 어려워. 편안한 말 걸기는 쉽거든요. 여성분이시면 20kg 원판 같은 거 옮기기 좀 어려울 수 있어. 그러면은 몸 좋으신 분들한테 가서 아, 죄송한데 이거 원판 혹시 도움 좀 주실 수 있을까요? 하면은 남자들 그거 미쳐요. 좋아해. 아 이거요? 아 이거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고 20kg 원판 뒤지게 무거운데 안 무거운 척 하면서 난리 난단 말이야. 그런 힘 자랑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렇게 한번 인사가 됐다. 그럼 자연스럽게 오늘 어디 운동하세요? 식단은 어떤 거 하고 계세요? 이런 거 물어보면서 혹시 인스타에 운동 같은 거 하시는 것도 올리고 계신가요? 인스타 공유하실까요? 자연스럽게 인스타 마팔. 내일 운동 언제 오세요? 저 3시에 가는데 저도 3시쯤 갈 것 같은데 그럼 끝나고 같이 식단 하실래요?
게임 끝. 식단 하려다가 식단 실패해요. 근데 혹시 술 좋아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그냥 술 먹는 거예요. 아, 요즘 클라이밍도 엄청 하더라. 클라이밍 동호회. 그리고 클라이밍 하면서 연애하시는 분들 진짜 많대. 아무래도 내가 느끼기에는 액티비티한 활동일수록 더 약간 그런 아드레날린이 분비돼서 좀 더 적극적으로 바뀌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성끼리의 교류가 많아지는 것 같아. 러닝 동호회도 그렇고 운동 관련 동호회가 좋은 것 같네. 운동 관련 동호회. 일단은 뭐 흔한 거 배드민턴 있고 러닝, 클라이밍, 복싱장에서 은근 남녀 잘 만나더라. 복싱장도 좋긴 하겠다. 아무튼 운동 관련 동호회들도 같이 땀 흘리고 하면서 이야기 나눌 만한 것도 많이 있고, 그리고 그거 떠나서 여러분들 일단 건강하잖아요. 건강한 장소들 위주로 많이 알려주고 싶어 나도. 그러니까 겸사겸사인 거지. 사람도 만나고 나도 이제 자기 개발하고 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많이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아닌 것도 추천해보긴 하겠습니다. 저런 거 되게 좋긴 해. 예를 들면 대학로에서 핫한 술집 알바? 대학로에서 핫한 술집 알바? 이거 지리긴 하겠다. 매일매일 완전 예쁘게 꾸미신 분들 난리 나긴 하겠네. 아르바이트도 있긴 하지. 뭐 영화관 알바, 놀이공원 알바도 많이 있잖아요. 직장인분들이 아니라 뭐 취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잠깐 아르바이트 할 시기가 있으면은 그런 것들도 좋은 것 같아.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장소, 아르바이트. 알바인데 이제 영화관, 놀이공원, hot place 술집 및 카페. 사랑이 싹 트는 거지. 예를 들면은 hot place 술집 알바를 한다. 본인이 좀 외모가 된다. 그러면 번호 딸 일이 훨씬 늘어나요. 어쨌든 술집에 헌팅하러 오거나 좀 그런 목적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있잖아요. 뭔가 번호를 따고 싶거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술 먹고 싶거나 그런 목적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술 먹으면은 좀 외로움이 커지기도 해요. 그리고 꼭 손님 대 알바생으로가 아니라 알바하는 친구들끼리도, 보통 hot place 술집에서 알바하는 친구들은 어느 정도 술도 좋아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좀 이제 hot place 경험이 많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알바생끼리도 교류가 많아요. 동창 결혼식 뒤풀이가 찐임? <laughs> 나는 결혼식에 뒤풀이가 있는지 몰랐다? 지금까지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나이 들면은 진짜 있대. 결혼식 하고 나서 하객들끼리 뒤풀이를 해가지고 남녀 섞여서 노는 그런 뒤풀이 장소가 있대요. 실제로 거기서 많이 눈 맞아가지고 결혼하고 그런데, 왜냐면 이게 어느 정도 겹친이 있기도 하고 믿음도 있지. 얘 친군데. 그러다 보니까 그 뒤풀이에서 또 이제 많이 서로 술 먹고 친해진다고 하더라고. 결혼식 뒤풀이. 요새 혼술바 많이 생겨서 거기서도 다들 만나시는 듯. 근데 나도 혼술바 본 적 있어. 혼술바 좋은 것 같아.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거든요. 나도 혼술바 가서 혼술한 적은 없는데 혼술바가 포함되어 있는 술집에서 나는 그냥 테이블에서 먹었었단 말이야. 친구랑 그냥 술집 새로 생긴 데 있길래 가봤는데 혼술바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그냥 혼술하고 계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 되게 분위기 좋아 보였어. 그래서 나도 뭔가 진짜 혼술하면서 그냥 괜찮은 분 있으면은 스몰 토크 하면서 친해지는 것도 되게 재밌겠다 생각을 했어. 교회, 성당, 종교에서도 만난대요. 아, 종교, 그치. 교회 진짜 많이 얘기 나오긴 하지. 근데 이건 이제 종교적인 거다 보니까 이제 조심스럽기는 한데, 저는 원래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우리 교회는 되게 작은 교회여서 나 말고 내 동나이 때 이성이 아예 없어. 청년이 나밖에 없어. 큰 교회 가면은 서로서로 많이 모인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서 이제 친해지는 경우도 있고.
대학부가 따로 있어. 모임도 많고. 아, 그래? 아, 그럼 모임이 생기면 되게 재밌어지긴 하겠다. 그리고 이제 같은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는 또 대화 내용이 얘기할 만한 게 많이 생기잖아요. 교회 좋은 것 같습니다. 친구의 친구 모임. 아, 근데 그런 거 좋아. 파티 좋은데 파티는 파티 문화를 아예 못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먼 얘기긴 해. 저는 파티에서도 이성을 자주 만나기는 하거든요. 만날 기회가 많이 있지. 파티라는 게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는 파티하면 진짜 막 영화에 나올 만한 파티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런 거 말고 그냥 예를 들면 그냥 친구 생일 파티. 난 잘 모르는 친구의 친구가 있을 수 있잖아. 그냥 그런 모임. 우리 결혼식 가면은 모르는 사람 많이 모이듯이 크고 작은 파티들, 친구 파티. 아마 요즘에는 이런 거 말고도 파티 갈 만한 어떤 커뮤니티나 이런 게 있지 않을까? 당근만 해도 있을 것 같은데? 내 친구 취미생활로 당근에서 레슨 같은 것도 구하고 막 그러더라고. 당근에서 할 수 있는 파티나 모임 같은 것들도 많이 해보면 좋은 것 같아. 그럴 거면 게스트하우스가 최고 아니야? 게하에서도 파티 하던데? 게스트하우스 너무 좋지. 게스트하우스. 나도 게스트하우스 파티 한번 가본 적 있었어. 게스트하우스 파티라고 하면 여러분들 또 막 엄청 인싸여야 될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그런 느낌 전혀 아니야. 게스트하우스 가서 다 같이 이제 밥 먹거나 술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어. 그런 게스트하우스가 있어. 거기는 이제 열려있어. 내가 먼저 말을 안 걸어도 누군가가 나한테 말을 걸어주거나 할 수 있는 분위기야. 근데 또 술도 같이 섞여 있으니까 서로서로 좀 더 적극적으로 갈 수 있는 느낌이지. 보드게임 동호회? 진짜 재밌겠다. 그거는 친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보드게임 동호회. 일단 너무 순수해. 나도 이번에 베트남 여행 갔을 때 첫날엔 좀 어색한 감이 있었어. 근데 그날 저녁에 다 같이 이제 그 그림 그리고 번갈아 하면서 정답 맞추는 게임 했었었는데, 텔레스트레이션이란 게임 했었었는데 엄청 재밌었어. 그거 하면서 진짜 친해졌어. 막 서로 놀리기도 하고 장난치기도 하고 이런 분위기가 계속 만들어지다 보니까 서로 친해질 수밖에 없어. 그리고 그거 하면서 성격이 보여. 되게 장난기 있거나 잘 받아주거나 이런 포지션도 그렇고 사람 성격이 많이 보여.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장소 11가지로 이렇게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성만을 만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겸사겸사 학원도 그렇고 동호회도 그렇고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나 이런 것들을 엮어서 자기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좋다. 운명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Summersby 너가 맞자고 한 Summersby 온몸이 젖어 있어 정신이 반쯤 나가 있어.